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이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품으시는 여러분들 각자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주시에 있는 임야입니다. 전체 보존관리고요. 평수 사천오백구십 평 아주 편안한 땅입니다. 일억에 낙찰받으시면 한 팔분의 일 정도 값 되고 건축 당연히 가능하고요. 도로 접해 있습니다. 이 땅 택지로 작업을 하면 이십오억 분양 가능합니다. 땅 상황에 대한 토목 설명드립니다. 대한민국 최다 영상 올라갔습니다. 작년 일월 십오일부터 임야 활용개발 전문 영상들, 이런 토목 활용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설명드리는 영상 작년 일월 십오일 이후 방송 시작한 후에 매일같이 한 개 이상, 천 개 이상 올라간 채널입니다. 영상은 전문적으로 땅 활용에 대해서 토목 설명드립니다. 매일 밤 일곱 시에 영상이 공개가 됩니다. 꼼꼼히 보시면 공부가 되는 영상 매일 한 개 이상 올라갑니다. 일곱 시에 한 개, 그 전후로 한 개 이상. 내가 원하는 완벽한 땅 만들어가는 창의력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이 땅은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각형 모양 비슷하죠? 하늘색 바로 내 옆에 도로 붙어 있습니다. 그 도로는 요것이고요. 해당 물건은 요겁니다. 경사 한 요 정도 되는 것이고 삼상전기 다 들어와 있으니까 건축 개발행위 하는데 내 땅 앞에 전봇대 바로, 바로 붙어 있습니다. 현재는 요 흙길, 요 흙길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는 시멘트 포장길이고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고 내 땅은 요겁니다. 내 땅 요겁니다. 현재 자작나무를 심어놨습니다. 아직 미자립목 상태입니다.
내 땅 요겁니다. 도로에 붙어있는 땅이에요. 측면으로 보면 요런 정도 경사이고 자작나무 심어서 현재 자라고 있는 상태고, 아까 그 흙길이 요겁니다. 요렇게 올라가는 길이에요. 요렇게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리도 올라갈 수 있고, 전체적으로 도로법상 허가가 나오는 만만한 경사 땅입니다. 측면으로 보면 대략 한 요 정도 경사 땅이고요. 저게 실제 경사입니다. 측면 경사, 해당 물건지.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있습니다. 능선에 완벽하게 쌓여있는 산입니다. 이쪽으로부터 이쪽으로부터 직통으로 들어오는 살바람 안 들어오는 땅이고요. 앞에 열려있죠. 햇빛 잘 들어오고 생기유통 잘 되는 땅입니다. 큰 강 옆에 있는 땅입니다. 내 땅은 능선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멈춘 자리, 이 자리 셜매준 좋은 자리입니다. 만만한 임야예요. 하늘색은 도로입니다. 내 땅은 요것이고요. 도로에 붙어있는 내 땅에서 앞을 바라다 보면 이런 산비고요. 그 너머 여기는 강이고 그 앞은 첩첩산입니다. 땅 모양 저렇게 생겼고, 여기 능선, 능선 사이에 능선이 여기 이렇게 내려가고 있고요. 이렇게 내려오는 능선 라인에 있는 도로 접한 땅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은 이능선과 이능선에 막혀서 직통으로 서쪽, 직통으로 동쪽 살바람 안 들어오고 능선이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북쪽으로부터도 직통으로 살바람 안 들어오고 남쪽으로도 살바람 들어오는 거 다 막혀있는 살바람 직접 들어오지 않는 좋은 땅입니다. 햇빛 잘 들어오고요. 사계절 생기유통 잘 되고 이렇게 능선입니다. 그러다가 능선이 끊겼어요. 이 자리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풍수 명당 자리입니다. 이쪽 자리도 좋습니다. B급, 여기가 A급입니다. 도로에서 이렇게 올라오게 현재 도로가 나 있고요. 이렇게 도로가 나 있습니다. 그 도로가 요거예요. 여기 측면으로 올라가는 도로가 요 도로입니다. 이렇게 개발적인 관점에서 환경 등급을 보면 삼 등급지니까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이 보존관리에 맞는 목적사항 모두 사실 수 있습니다. 빨간색은 도로입니다. 경사는 삼십 도 이상이 일 점 육이, 여기 가장 진한 색깔 한 요 정도밖에 없잖아요. 여기 조금하고, 그리고 그 다음 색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가 십이 점 공사, 요 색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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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나머지는 백 퍼센트 다 개발 가능한 경사입니다. 이 땅의 산사태 등급은 벌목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경사가 십오 도에서 이십 도인 완만한 땅인데 일 등급이 많이 나왔습니다. 삼십구. 벌목하면 그래요. 경사 이렇게 세도 벌목하지 않으면 일 등급 많이 안 나옵니다. 강수량은 천삼백에서 천사백오고요. 먹는 물 백 미터 뚫으면 관정 확보, 비명 팔십 미터. 평균 온도는 십일 도에서 십이 도, 마이너스 십팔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고, 땅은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니까 좋은 것이고요. 땅의 표피가 사양토입니다. 물 빠지면 좋고요.
자작나무 일 년에서 십 년 심은 지 얼마 안 된 상태고, 그러므로 탄소 흡수량은 육십이, 개발허가 이십오 퍼센트 기준으로 내주는데 팔십육 퍼센트 개발 가능하고, 여기에서 아주 진한 색깔, 그 다음 색깔 빼고 나머지 다 개발 가능합니다. 개발할 때 임목은 백오십 퍼센트 이하인데 이미 나무 벌목해서 새로 심어놓은 상태니까 평균 임목 백오십 퍼센트는 이미 통과된 상태입니다. 이 땅 공시가가 일억 이천오백오십사만 이천 원이고요. 근거로 제가 자체 검증을 하면 사억 이천 봅니다. 시가는 삼억대에서 팔억대에 형성된 지역 땅이고 이 땅 감정 팔억 넘게 된 물건입니다. 가장 낮은 고도는 여기입니다. 구십육 미터. 여기에서 가장 높은 고도 백구십 미터까지 직선으로 백칠십 미터에 고도차는 사십삼 미터, 아파트 십오 층 높이고 그 경사는 이십오 점 이구, 한 요 정도 누워있는 산입니다. 예, 요 정도 누워있는 산이에요. 예, 이 정도 누워있는 산입니다. 경사 좋습니다. 아이고, 방송사고네요. 설명용 도면을 꺼트렸네요. 다시 찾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 땅 개발적인 관점으로 토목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가 고도가 구십육 미터, 구십팔, 백, 백, 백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까지 땅 길이는 백육십팔 미터고 여기 구십칠 고도까지 땅 길이는 삼십삼 미터, 요쪽 땅 길이는 백팔십삼 미터, 이쪽 땅 길이는 백오십육 미터, 전체 땅의 둘레는 오백사십 미터입니다.
이 땅은 이렇게 능선이 나가고 있죠. 그런데 이쪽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땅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높습니다. 여기가 낮고 여기가 낮아요. 그래서 남동향 사면으로 토목 가능합니다. 단을 백삼 고도, 구십팔 고도 그렇게 하나를 치고 백십오 고도에서 백 고도까지 두 번째 단 치고 백이십오 고도에서 백 고도까지 세 번째 단 치고 또 맨 끝에 그렇게 사 단으로 단을 작업을 하는 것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네 개. 네. 그리고 방위는 능선 중심으로 남동향이 가능하기 때문에 계단을 이런 식으로 단작업을 다섯 단으로 또는 열 단으로 치는 거 제안드리고요. 요 첫 번째 단은 요 폭이 삼십삼 미터에서 육십 미터, 두 번째 단은 육십 미터에서 백일 미터, 세 번째 단은 백일 미터에서 백사십삼 미터, 네 번째 단은 백사십삼 미터에서 백오십삼 미터 이렇게 폭이 나오고요. 고도차는 각 단의 고도차는 구십육, 구십칠, 이 미터 나죠. 그리고 깊이, 땅의 깊이, 그거는 삼십오 점 이오로 모두 동일합니다. 두 번째 단, 요 두 번째 단은 아랫단 폭은 육십, 위에 단 폭은 백일 미터입니다. 고도차는 이 미터에서 이십 미터가 납니다. 여기 구십팔, 여기 백, 여기는 이 미터 고도차가 나고 두 번째 단 가장 높은 부분 백십팔 미터까지는 고도차가 이십 미터 납니다.
세 번째 단은 아랫단 폭이 백일, 위에 단 폭이 백사십삼 미터, 그리고 고도차는 여기는 백 미터, 백 미터 고도 똑같고요. 여기서 두 번째 단 가장 높은 백이십구 미터까지 이십구 미터 고도차 납니다. 세 번째 단은 요것이고요. 아랫단은 백사십삼 미터 폭, 위에 단은 백오십삼 미터 폭이고 고도차는 여기 백, 백 똑같죠? 그리고 여기 백에서 백삼십구 고도까지 삼십구 고도차가 납니다. 그래서 각 단의 고도차가 이에서 구, 이에서 이십, 영에서 이십구, 영에서 삼십구 각 단마다 고도차가 편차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전체적으로 고도차가 여기에서 백삼십구 가장 높은 부분까지 사십삼 미터 고도차가 나기 때문에 균일하게 높이를 오 단으로 치면은 팔 점 육 미터, 십 단으로 치면은 높이를 사 점 삼으로 단을 치면은 되겠습니다. 그럴 때 이 폭은 오 단으로 칠 때는 삼십이 점 오, 십 단으로 칠 때는 십일 점 이오로 남동향 사면으로 단을 토목을 하면 되고, 옹벽공사 오 단으로 한다면은 이억 천칠백십육만 원, 열 단으로 치면은 일억 사천십칠만 원 옹벽비용 나오고요. 어, 한 필지 이백삼십오 점 구육 평, 요게 요 실제 크기예요. 요거 세 칸, 예, 요 정도로 요거를 확대해서 보면은 이만한 비율로 나오고, 집 스물다섯 평 건평, 그리고 정원, 텃밭 그렇게 활용하시면은 어떨까 제안드립니다. 그렇게 한 단만 공사를 한다. 옹벽 비용은 천삼십팔만 원 나옵니다. 능선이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남동향으로 다섯 단 또는 열 개의 단 작업을 하는 것이 가능하고요. 여주시 보전관리 임야하고 건축 가능하고요. 택지로 작업을 해서 분양도 가능합니다.
전화하지 마시고요. 도움 필요하시면 여러분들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입하시는 방법은 먼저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셔서 동영상 누르시고 영상 쭉 보시거나 아래로 주제별로 내리시면서 영상 꼼꼼히 보시고 한 시간 이상짜리 영상 꼼꼼히 보시고 내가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해도 도움을 받겠구나 판단되신 분들만 성함 밝히시고 예산용도 지역평수 밝히시고 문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주시에 있는 전체 보존관리 편안한 땅입니다. 자연인 또는 전원생활 땅을 토목을 좀 해서 택지로 분양도 가능한 다용도 추천드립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품으시는 여러분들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